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어, 오늘은 총 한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 한 종목 매수 매도해서 삼만 사천팔백사십오 원 수익 봤습니다. 아, 오늘은 종목부터 잘못 선택돼가지고 음, 정말 시장에 관심 없는 거 저 혼자 싸웠네요. 어, 일단 제가 오늘, 어제 오늘 대리를 너무 빡세, 어제랑 이틀 전에 대리를 너무 빡세게 하는 바람에 제가 오늘 오전에 일어나지 못해서, 아, 제가 오늘 오전장은 아예 못했고요. 제가 열한 시 반 이후로 방송을, 열한 시 반쯤에 방송을 켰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좀 지각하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오전장을 못 봐서 이제 오늘 조선주랑 조선기자재가 정말 강한 테마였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열한 시 반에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딱 에이티에스를 딱 켜니까 제일 첫 종목이 그냥 디앤디파마텍이 저한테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 어, 일봉상 거래량도 많이 들어왔고 평소보다 많이 들어왔고 어, 신고가도 엄청 가깝더라고요. 일봉이. 그래서 일봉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천억 이미 넘게 터졌었고 이천억 정도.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 분봉 딱 제가 이때 딱 일어났거든요. 이게 딱 이렇게 일봉상 기준을 꺼놓으니까 딱 요런 식으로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전에 이미 신고가 뚫어줬고 충분히 하락했고 여기 저점 나왔고 차트 돌렸고 또 저점 또 올려줬고, 그래서 뭐 일어나서 아직 눈곱도 떼지 못한 상태에서 제가 여기서 바로 따라 매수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여기 십오만 천구백 원 여기를 이제 손절 라인을 잡고 이제 좀 보다가 뭐 이렇게 좀 빠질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어 가지고 그냥 구경하고 있다가 어, 어차피 비중이 백오십 분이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잡을까 말까 하다가 혹시나 바로 떨어지면 손절해야 되니까 그냥 일단은 보고 있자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차트를 돌려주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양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저점도 올리고 있고 충분히 올랐고 하락했고 옆으로 하락했고 옆으로 횡보 잘하고 있고 조금씩 저점 올리고 있고, 아, 아무래도 얘는 그냥 죽을 차트는 아닌가 싶어서 여기서 이제 제가 불타기를 따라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을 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익을 딱 줘가지고, 아, 이 너무 약한 비중에 비해 너무 약한 비중이라서, 아, 이거 쉽게 죽지 않는데 요 앞에까지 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좀 버텨보자 해가지고 아직 시, 뭐 시간도 이제 한 시고 이래서 이제 버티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어, 여기서 우측 어깨로 빠지고 있는데 뭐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고 여기가 아마 이제 한 팔백만 원 정도 비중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한 한 사천만 원치는 더 살 수 있으니까 여기 선 안에서 이제 여기 깨면 이제 좀 고민해보자 생각하고 좀 지켜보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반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여기 일봉상 기준 십오만 사천팔백 여기를 좀 올려주고 지켜준다면 좀 괜찮을 것 같은 데인데 여기서 이제 어, 여기서 아마 십만 원 정도 마이너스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살려줄 듯 하더만 다시 한번 더 내려꼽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양봉이 나오면서 여기서 살려주길래 여기서 한번 안 나가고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살려줬는데, 아, 여기 쌍바닥도 찍고 이미 저점도 올라가 있고, 아, 이거 갈 것 같은데 뭔가 여기서 이제 좀 비중을 안 비우면 요새 뭐 여기서 수익 안 주니까 요래 빼쁘고 또 여기서 살려줄 때 안 사니까 빼쁘고 또 여기서 살려주면 안 빼면 또 마이너스 날까 싶어서 여기서 이제 살려줄 때 약, 약익절에 어, 비중을 거의 다 던졌습니다. 한 타점 빼고 다 던졌고 결국은 얘가 다음 봉에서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이, 이 슈팅 전에 이미 요렇게 그 거의 뭐 한 사분의 삼을 이미 다 던진 상태라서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던진 상태에서 거의 뭐 먹지 못하고 나머지 한 타점을 이제 들고 있다가 결국은 여기서 이제 팔았거든요. 한 타점을. 그래서 그나마 이 한 타점을 좀 일 퍼센트 넘게 먹어가지고 그래도 오늘 수익을 삼만 원 넘길 수 있었네요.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서 그냥 절반만 줄이고 절반을 여기서 팔았더라면 수익이 좀 괜찮았을 텐데 너무 여기서 이제 전량 다 비우는 바람에 저는 이제 얼마 먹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좀 하락했네요. 아, 조금 아쉽네요. 이 그림이 좀 앞에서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제가 열한 시 반부터 두 시 반까지 거의 세 시간을 물려있다 보니까 여기서 매수를 안 했고 여기서부터 주었더라면 좀 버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오랜 시간을 버텼죠. 그래서 저도 이제 지쳐가지고 요 약익절에 전량 거의 다 비우고 나머지 한 타점만 이렇게 딱 먹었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 저는 구월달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